우리나라에서 학교를 다니는 청소년이라면 대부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총 6년 동안 교복을 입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매일 입는 교복에 대해 얼마나 만족하고 있을까요? 오늘 다보이스에서는 흥진중학교 학생들의 교복에 대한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교복이 아닌 사복으로 되게 많이 입으셨는데 이렇게 교복을 안 입고 사복을 입고 학교를 등교해도 괜찮은 건가요?
등교할 때는 사복을 입고 등교하면 안 되고 안에 마이를 착용하고 등교해야 합니다. 저희 학교 교복이 조금 다른 학교보다 색깔이 조금 눈에 띄는 경우가 있어서
시금치라서 사람들이 이제 막 길 걸을 때 "야, 쟤 시금치야, 시금치" 하면서 막 속닥속닥거리는 게 들려요.
색깔에 대해 그런 건 없는데 옷을 위에다 뭐 겹쳐 입을 때 애매한 거예요.
좀 안에 있는 옷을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보여줘요?
네, 색이 정말 초록색인데요. 이런 교복에 대해 별명 만들어진 거 없나요?
네, 저희 학교 교복 별명이 시금치라는 별명인데요. 색깔이 시금치랑 같다 보니까 그런 별명이 붙어진 것 같습니다.
네, 시금치라는 별명 정말 잘 어울리는 교복 같은데요. 그럼 교복에 대해 막 불만 있으시거나 교복에 막 개선됐으면 좋겠다는 부분 있으신가요?
색깔 부분에서 조금 개선이 되면 좋겠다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되게 갈색의 가디건을 지금 입고 계신데 평소에 즐겨 입는 겉옷이나 후드집업 같은 거 더 있으신가요?
제가 검정을 좋아해서 검정 위주의 후리스나 후드집업 이런 걸 많이 입고요. 또는 회색 후드티나 이런 것도 많이 즐겨 입는 스타일입니다.
네, 그럼 지금 교복의 색깔이 조금 초록색 빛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교복에 대한 불만이나 뭐 고치고 싶은 점 있으신가요?
솔직히 제가 초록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렇게 막 색깔에 대해 그런 건 없는데 옷을 위에다 뭐 겹쳐 입을 때 초록이 애매한 거예요. 그래서 그건 조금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교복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럼 교복이 아예 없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교복이 3년 동안 입다 보니까 별로 불편하진 않은 것 같고요. 그리고 교복이 있으면 아침에 옷 고를 시간에 다른 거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바로바로 입고 나오는 교복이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주말에 입고 싶은 옷을 입어도 되니까 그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흥진중학교 교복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네.
어떤 부분에서 만족스러우신가요?
일단 다른 학교 보면은 저희보다 조금 더 못생기게 생긴 교복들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저희 교복이 훨씬 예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꽤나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 후리스를 입고 계신데 후리스 외에 다른 추천하고 싶으신 겉옷 있으신가요?
저는 요즘 후리스에 빠져 있어서 그런지 솔직히 후리스를 제일 추천하고 싶지만 굳이 더 추천하라면 저는 후드 집업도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데 이것보다 날씨가 더 따뜻해지고 더워지는 여름이 온다면 교복 코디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저는 딱 달라붙는 하복 와이셔츠는 불편하다고 생각해서 남자 하복 와이셔츠를 입고 그 안에다가 그냥 치마를 입고 다니면은 편해서 편하고 예쁘니까 그렇게 입고 다니.
지금 교복이 아닌 다른 체육복을 입고 계신 것 같은데 이 체육복 좀 자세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체육복이 되게 편해 보이는데 체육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학교 체육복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이게 체육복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불편합니다. 여기 이 줄 때문에 약간 좀 체육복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체육복이 교복보다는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교복을 많이 줄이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그런 줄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복 줄이는 것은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 외관상 좋지 않기 때문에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교복이 아닌 체육복을 착용하고 계신데 체육시간 이외에도 체육복을 입어도 되는 건가요?
네, 그건 상관없고요. 그냥 뭐 학교에서 편하게 입고 싶으면 체육복을 많이 즐겨 입는 편입니다.
교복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만족 못합니다. 색깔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색깔을 바꾼다면 어떤 색으로 바꾸고 싶으신가요?
파란색이요.
파란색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희 엄마가 파랑을 좋아해서요. 교복은 이제 3년 동안 입다 보니까 이제 조금 쪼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팔을 제대로 올리기도 힘들고 해가지고요. 그래서 체육복을 많이 입습니다, 저는.
교복을 3년 동안 입어서 쪼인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어떻게 쪼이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실 수 있으신가요?
일단은 3년 동안 제 묵은 뱃살과 그다음에 이제 손에 이제 좀 근육이 조금 제가 근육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쪼입니다.
이렇게 흥진중학교 학생들의 교복에 대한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교복은 학창시절 큰 추억이 될 수 있을 만큼 학생들에게 참 중요한데요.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교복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길 바라며 지금까지 다보이스 한별이었습니다. 각종 사회 이슈에 대해 청소년의 생각을 들어보는 다보이스, 새롭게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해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고 싶다고요? 학교, 학급, 동아리 또는 10명 이상의 청소년 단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본인들의 장기와 동아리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된다고 하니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신청을 원하는 팀은 아래의 메일로 주제와 함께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작진이 협의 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목소리를 내고 싶은 청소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